아이고, 힘들다.
에이, 진짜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해?
박씨, 우리 조금만 힘내자고. 이따가 끝나고 막걸리 한 잔 어때?
그러지 말고 지금 가는 게 어때?
내일은 비 온대. 비 오면 더 하기 싫어질걸? 그러지 말고 오늘 후딱 끝내자고. 내 거 얼른 끝내고 좀 도와줄 테니까.
비 오면 더 좋지, 시원하게. 아이, 몰라. 나는 더 이상 안 해.
아이고, 고생들 많네.
에? 이봐, 김씨. 그거 황금 아니야? 자네 그거 어디서 났는가?
아, 이게? 아니, 내가 콩을 심으려고 땅을 째고 있는데, 아니, 그 안에서 뭐가 번쩍하는 거야. 뭐지 싶어서 파봤더니 이만한 금덩어리가 나오는 게 아닌가. 나만 주운 게 아니고 아랫동네 황씨는 이미 진즉에 주워가지고 시내로 이사가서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어.
그게 참말인가?
아무튼 고생들 하고 나도 이거 팔아서 다음 주에 이사가니까 시내 올 일 있으면 연락들 허요. 박씨가 오늘은 늦네. 어디 아픈가? 박씨! 뭐하다 이제 나왔어. 내일부터 비 온대. 오늘 안에 다 끝내야 가을에 수확하지.
됐네, 일 없네. 농사 같은 거 진작에 때려쳤어. 이미 농기구랑 다 팔아서 이 장비 샀어.
그게 뭔데?
보면 몰라? 황금 찾는 탐지기잖아. 아니, 자네는 어떻게 그렇게 미련하고 바보같이 살려고만 해? 어제 김씨가 그 커다란 금덩어리를 메고 있는 걸 보고도 밭일이 손에 잡혀?
아유, 그것도 다 팔자가 있는 거지. 김씨도 어쩌다 우연히 발견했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 우연히 그 정도 금덩어리를 찾을 정도면 나처럼 본격적으로 찾아봐. 그것보다 더 큰 금덩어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지. 아, 참 사람 답답하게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나랑 같이 금이나 찾으러 가세.
아, 나는 당장 먹는 거부터 걱정이라 뭐. 아무튼 잘 되었으면 좋겠구만.
에휴, 사람이 저렇게 꽉 막히고 답답해서야. 세상이 바뀌면 세상에 맞춰서 사람도 바뀔 줄도 알아야지.
아이고, <laughs> 아, 풍년도 이런 풍년이 없네. 참 보람 있구만. <laughs> 이봐, 박씨. 그 금 찾는 건 잘 되어가는가?
아, 그럼 거의 찾은 거나 다름없네. 이번에 수확한 쌀인가?
다행히 생각보다 더 잘 돼서 이번 겨울은 끄떡없겠어. <laughs>
그 자네 나한테 투자 안 하겠는가? 내가 이번 겨울에 먹을 게 없어서 그러는데 쌀 세 가마니만 빌려주면 내 나중에 금을 찾으면 10가마니로 갚아주겠네.
아, 그럴 필요까진 없고 새 가마니 정도는 그냥 줌세. 자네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여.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농사일을 다시 시작하는 게 어떻겠나. 이번에는 콩을 심으려고 하는데 내가 도와주겠네.
거참 답답한 소리 그만하고 빌려달라면 빌려주는 거지. 이깟 쌀 세 가마니 금 찾으면 아무것도 아닌 걸로 생색은. 나중에 무조건 10가마니로 갚을 거니까 그리 알게 가져가겠네. 에헴.
아빠, 오셨어요? 여보, 고생 많았죠?
우리 이쁜 보물들 잘 있었어? 아, 맞다, 여보. 나 오늘 승진했다. 이제부터 과장이야.
어머, 정말요?
<laughs> 그동안 고생 많았지. 우리 오늘은 외식할까?
우와! 아이고, 이놈의 새끼야. 네 나이가 몇 살인데 언제까지 방구석에 처있을래?
아, 문 닫아. 집중 안 돼. 아, 그리고 방구석에 박혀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일하는 거야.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옛날 사람 티 그만 내고 방해하지 마. 큰 돈 벌어줄 테니까.
돈도 벌어본 놈이 써야 가치 있게 쓰는 거요. 그렇게 길바닥에서 줍줍 버는 돈은 후 불면 날아가는 거야, 이놈아.
아이씨, 엄마 때문에 물렸잖아. 아, 팔았어야 했는데. 아이, 진짜 개짜증나. 아, 나가라고.
에휴, 밥이라도 먹고요. 맨날 라면만 먹지 말고.
아, 엄마! 우리 집 보증금이 얼마였지?
에휴.
어, 준하야, 난데 너 혹시 여유 있으면 한 200만 빌려줄 수 있을까? 저번 거랑 해서 내가 10배로 갚아줄게.
야, 너 그 얘기만 몇 번째인지 아냐? 10배가 아니라 2배도 필요 없으니까 제발 원금이라도 좀 주면서 얘기해라. 아, 나도 중요한 돈이라고 했잖아.
아, 진짜 10배로 준다고. 요즘 뉴스 안 봐? 알툰 코인만 오르면 대박이라니까. 아, 바로.
아, 그러다가 안 오르면.
안 오르면? 몰라. 그건 그때 생각하지 뭐.